안녕하세요. 유세미 북카페 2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 인생학교의 더 나은 말 일부 북카페 내용 이제 소개해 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직장인들을 위한 업무편 2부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업무에 관해서 어떻게 실용적인 말을 우리가 직장에서 잘 쓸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좋은 내용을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챕터, 내가 다 망쳤어. 업무를 하다가 잘못됐을 때 실패를 긍정적인 경험으로 만들 방법은 무엇일까? 라고 지은이가 저희들한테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나쁜 실패에는 흔한 패턴이 있대요. 내가 망쳤다는 혹은 내가 망칠 수도 있다는 사실 자체를 부정하는 거예요. 이를 망쳤을 때 현명하게 대처하려면 다음과 같은 요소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몇 가지 요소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확실하고 간결한 사과예요. 인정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나 확실하고 간결하죠. 세상 사람의 절반 이상은 방어적으로 반응하는 덫에 갇혀 있다고 합니다. 누가 잘못을 지적하면 내 특정한 행동 때문에 비판받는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자기 존재 자체가 공격받는다고 생각한대요. 그래서 뭐 서류에 여백을 이제 보고서를 딱 갖고 왔는데 서류에 여백을 더 주면 좋겠다라는 이제 이런 얘기에 넌 살아있을 가치도 없다는 뜻으로 오해하면서 오버하면서 받아들인다는 거죠. 8월 매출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 라는 말을 들으면 나가 죽으라는 의미로 생각한대요. <laughs> 그러므로 바람직한 사과를 할 수 있으려면 일단 무슨 얘기일까요? 건강한 자의식부터 이제 갖춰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확실하고 간결한 사과 첫 번째였고요. 둘째는 실패의 원인에 대한 구체적인 해명입니다. 변명이라면 입을 다무는 게 낫겠죠. 근데 실수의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앞으로 문제를 개선하는데 대단히 도움이 되는 경우에는 문제를 이제 상세하게 원인을 얘기하는 게 그게 잘하는 거죠. 이제 시스템의 허점 이런 거를 지적해야 보완할 수 있고, 그래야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두 번째가 실패의 원인에 대한 구체적인 해명이었고요. 세 번째, 감정적 해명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집안에 이런저런 사정이 있어서 집중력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라고 감정적으로 해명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흔히 어떻게 생각하나 하면 그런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인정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직장인의 태도가 아니다라고 하는데 이게 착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이거 보면서 그런가 한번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기회가 됐어요. 자신의 약한 면도 제대로 볼 줄 아는 사람, 그게 이제 좋은 직원이라는 거죠. 자신이 가진 뛰어난 면을 충분히 이해한 상태에서 순간순간 생기는 감정에 솔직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좋은 직원이라고 합니다. 회사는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직원을 원한다고 해요.
자, 네 번째, 교훈을 얻었다는 증언. 우리가 이제 뭔가 잘못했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번 일을 교훈 삼아 저는 앞으로 세 가지로 고치겠습니다. 첫째는 이거, 둘째는 이거, 셋째는 이거. 굉장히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실수를 해놓고, 자, 앞으로는 다시는 이러지 않으려고 저는 이런 교훈을 얻었습니다라는 걸 상대에게 혹은 직장 상사한테 얘기해 주는 거 대단히 좋죠. 자, 다섯 번째, 앞으로 나갈 능력. 내주에 있을 회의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해서 이제 다음 스텝을 이제 밟는 거예요. 그냥 잘못했다고 위축되고 막 코가 쑥 빠져서 계속 좌절하고 이제 이렇게 엎드려 있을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나는 여기에 대해서 교훈을 얻었고 해명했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제 하겠다고 얘기했으니까 이제는 앞으로 나가야 되는 거죠. 눈물이 떨어진 매출을 되찾아주진 않는다. <laughs> 책에 참 아주 그냥 이렇게 정말 탁 들으면 탁탁 꽂히는 얘기들이, 문장들이 되게 많아요. 절대 실수하지 않겠다는 약속은 뻔한 거짓말로 들린다. 성숙하고 유능한 사람임을 드러낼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내 자리로 돌아가서 자신감을 잃지 않은 채 더 빈틈없이 일하면 된다 라고 돼 있습니다. 정말 100% 공감 가는 내용이에요. 네. 자, 업무에 또 하나 챕터, 넌 이게 문제야 라는 챕터가 있어요. 같이 일하는 사람이 기술적인 실수를 저질렀을 때에는 되게 확실한 태도를 취할 수 있다. 그런데 심리적 영역이나 감정적 혹은 개인적 영역에서 문제가 있는 직장 동료들을 대해야 할 경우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진다. 이거 정말 그렇죠? 애매하죠, 좀. 예를 들어 볼게요. 회의에서 당신 너무 독단적입니다. 고객을 대할 때 너무 고자세입니다. 이런 거 지적할 때는 훨씬 힘들고 부담스럽다는 거죠. 때로는 불가능하게 느껴지기까지 한대요. 왜냐하면 딱 이렇게 공식처럼 숫자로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기술적인 실수를 하면 지금 우리 90점 해야 되는데 당신 70점 했어 라고 정확히 눈에 보이는 거면 지적하는 거 어렵지 않죠. 근데 이거는 상대방이 어떻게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럴 때 굉장히 고난이도의 어떤 기술이 필요한데 상대방이 잔인한 비난의 대상이 돼서 악의 넘치는 지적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믿음을 줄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먼저 내 결점을 성숙하고 온화한 태도로 인정하는 것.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도 이제 강의하면서 후배 직원들이 뭔가 잘못했을 때 정말 나 때는 말이야, 나는 그런 거 실수 한 번도 안 했단 말이야, 이런 얘기 하지 말고 나의 실패담을 먼저 얘기해라. 이제 강의 내용 중에 그런 이야기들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랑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저 사람을 지적을 해야 되는데, 동료를 지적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거죠. 철수 씨 때문에 화가 머리끝까지 뻗쳐. 대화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웅얼거리다가 소신이라고는 전혀 없는 사람처럼 그냥 동의하게 돼. 어떻게든 바로 잡아야겠어. 아, 그런데 뭘 해야 되지? 내 문제를 얘기한 김에 말하는데 저기 이러면서 그 동료에게 나도 역시 다른 사람, 그러니까 내가 동료한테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랬으면 나도 역시 다른 사람의 비판을 받는다고 자기의 위치를 확고히 드러내는 게 핵심이라고 그래요. 똑같은 결점이 있다라고 이제 말하는 그런 뜻이 아니고 나 역시 당신과 비슷하게 심각하고 창피할 만한 결점이 있다. 그래도 이해받고 용서받았다는 거를 말해주는 거예요. 이때 언급해야 될 나의 결점은 과거형이면 안 된다고 해요, 여러분. 현재형, 지금 안고 있는 문제. 나도 이런 결점과 이런 문제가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그런데 말이 나온 김에 얘기하는데, 자, 당신은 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훨씬 더 잘 먹힌다는 거죠. 여기에 이제 이 작가가 이상적인 사무실의 안내문 하나를 소개하고 있어요. 뭔가 하면 여기 있는 사람 누구나 개인적인 문제점이 하나씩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예외입니다. 저는 문제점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입니다. 이 안내문만 있으면 그 사무실은 아주 잘 돌아갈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무실에도 하나 이렇게 써서 붙여놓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챕터 하나만 더 볼까요? 주말 잘 보냈어? 이거예요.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월요일 날 아침에 주말 잘 보내셨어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직장에서 전문적으로 보이고 싶다면 인간의 복잡한 면에는 단호히 입을 닫아야 한다. 사실 그렇죠? 예. 직장 생활에는 특별한 노력이 필요하다. 우리는 온전한 자신의 모습대로 있을 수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얼굴 없는 존재로 지낼 수도 없다. 각자 이익을 위해 모여있는 집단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다정하게 대하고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해야 한다는 것이 사회적 약속이다. 타인에게 신경 써야 하는 동시에 정말로 신경을 쓰지는 않아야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이다. 직장에서는 어렵죠? 내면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요즘 그 새로 산 강아지는, 새로 입양한 강아지는 요즘 어떤지, 연애가 어떤 상태인지는 업무와 전혀 관계가 없다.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업무 관계자들의 현실에 속하기 때문에 무관하지만은 또 않다. 직장 동료의 개인적인 면에 관심을 보이되 그것으로 그 사람을 결정짓지 않아야 한다. 이게 포인트 같아요. 개인적인 동료들한테 개인적인 관심을 보여주세요. 그런데 그걸로 그 사람을 결정짓지 않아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개인적인 부분, 굉장히 요새 뭐 배우자랑 사이가 안 좋아, 집안에 우환이 있어, 그런 거에 관심을 보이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해야 되지만 지금 업무 자체를 제대로 만약에 어쩌다 실수를 했다, 뭔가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그거랑 연결시켜 버리는 거. 아, 그래, 집에 우환이 있으니까 저렇게 실수를 하는구나 라고 연결시키는 거, 연결시켜서 그 사람 판단하는 거 안 된다는 얘기죠.
이런 거예요. 전 이제 주말 어떻게 보내셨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아, 저는 아주 잘 지냈어요. 친구들이랑 바닷가에 갔어요. 일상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좋았어요. 주말 잘 보내셨나요? 상대에게 또 물어주는 거예요. 직장 동료가 자신과 친하게 지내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미워해서는 안 된다. 그렇지만 직장 동료를 친구로 생각하는 실수도 저지르지 않아야 한다. 직장 세계에서 우리는 인간과 도구 사이 아슬아슬한 중간 지점에 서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런 직장 세계의 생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한다. 대단히 어려운 챕터예요. 이 맨 마지막 챕터가, 그죠? 그래서 막 이제 이런 이 책을 이제 읽다 보면, 아, 진짜 어떻게 내가 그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해야 되느냐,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아, 어쩌지? 난감한 어떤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우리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느 쪽에 또 치우치지 말자라는 어떤 자기 원칙을 가지고 자꾸 자꾸 늘 조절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회사에서 이제 직장 어떤 동료들과 굉장히 어떤 그 적정한 건강한 선을 지킨다는 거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사실. 친한 사람하고는 선을 좀 넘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내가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그렇게 티를 낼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될 거, 항상 내가 적정한 선을 유지를 하자, 어떤 상황에서도 라는 거를 늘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깨어 있는 거. 그래서 무심코 우리가 선을 넘어 들어가거나 무례해지거나 아니면 너무 멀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계속 이렇게 좀 어느 정도는 긴장 상태를 유지하는 거, 직장 인간관계에서 가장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유세미 북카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